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거절이나 이런 것들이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인정도 좀 하면서 본인은 목표를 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세우고 또 한편으로는 에너지에 대해서 뭐 대표님 같으면은 자신한테 투자를 해서 다시 에너지를 얻어가지고 또 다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영업을 하러 전화를 하러 가는 그런 식으로 거절을 어려워하지 말고 목표는 명확하게 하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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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. 근데 이게 말은 쉽잖아요.
네.
네, 말은 쉬운데 이 거절이라고 하는 게 내 자신한테 투자하면 어떤 상태가 돼버리냐면 그 내가 일단 특히 밑바닥에 있을 때 돈이 어렵잖아요.
네네. 음, 음,
근데 돈이 어려운데 생활비에 투자하는 것도 어려운데 나보고 교육에 투자하고 내 자신한테 투자를 이게 말이 안 될 수도 있어요.
그렇죠. 음,
근데 그 어려운 상태에서 내 자신한테 투자를 해버리면 관점이 생기거든요.
음,
관점이 생기면 어떤 걸 인정하고 어떤 걸 알게 되냐면 내가 받는 거절이, 내가 거절 처리를 못하는 그 거절들이 다 내 안에 있다는 게 인정돼.
음.
그 사람이 비싸다고 했을 때 사실 내가 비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
내가 지금 팔려고 하는 게.
예.
아,
그 사람이 생각해보겠다고 했을 때 그 생각해본 시간을 줄 때는 사실 내 자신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,
이 사람이 부담될까봐 내가 얘기를 못하는 거 다 내 안에 있는 모든 거절은 다 내 안에 있는 거예요.
음,
예, 근데 그 관점을 거기까지 닿지 못해요. 내 자신한테 투자 못하면 이 거절이 이 고객의 명단이 부실해요. 아, 명단이 좀 나약해요. 뭔가 이 명단이 좀 이제 유효기간이 지났어요. 아, 명단이 좀 아니에요.
음,
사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조차도 사실 내 자신한테 얘기하는 거거든요.
음,
저는 DB 없이 저는 창업을 했어요.
네.
그냥 블로그에 전화번호만 있으면 다 전화했었어요.
음,
그러니까 명단 탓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. DB 탓, 예, DB 탓하는 사람도 있어요.
DB, 그쵸? 아니, DB라 그러죠. 네.
근데 자신한테 투자하면 그냥 내가 망상주의자라는 게 일단 깨닫게 돼요.
음,
거절이 당연하고 그 거절에 대한 내용이 사실은 거절을 안 하는 것보다 거절하는 게 우리한테 더 확률적으로 좋아요. 그 사람이 감정을 쓰고 신경을 쓰고 화를 내는 게 화를 안 내고 무시하는 것보다 나아요.
음,
항상 우리가 돈을 결제하려면 yes를 받아야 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yes 가운데 있는 maybe가 있거든요.
음, 음,
근데 그 maybe는 감정선을 다 탄단 말이에요.
음,
지금 내가 고객들이 나를 막 거절하고 막 거절하는데 전혀 무시 단계라면 어떻게 하면 고객이 나한테 좀 반응할 수 있는가? 어떻게 하면 고객들이 아 전화 끊어라 왜 안 끊어?
음,
오히려 막 나한테 화낼 수 있을까? 이게 maybe로 가는 과정이잖아요. 전화 그만해라는데 왜 또 전화하냐? 이게 후속 조치 과정이잖아요.
네.
약간 이런 과정들이 얼마나 양질에 따라서 이게 얼마나 연결되나에 따라서 yes 확률이 사실 더 나오거든요.
음,
그러면 이 사람 yes 나왔다면 왜 yes 나왔지? Yes 나와서 사람들이 결제하고 보면요. 다 또 합리화를 해요. 당신의 그 끈기 때문에 내가 결제했다고.
음,
당신의 그 후속 조치 끈질긴 그 노력 때문에 결제한.
네,
저도 있잖아요. 지금 송도를 이사 갔거든요. 처음에 송도 갔을 때 내가 사는 그 건물을 딱 봤을 때, 아, 송도에서 저보다 더 멋진 건물이 있을 텐데.
음,
겉으로 봤을 때 저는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.
네.
근데 내가 이사하고 보니까 먼 데서 지금 센트럴파크에서 걷고 있는데 우리 송도 건물 봤거든요. 내가 오피스 그쪽에 봤거든요. 야, 저 건물이 오늘따라 왜 저렇게 예뻐 보이지?
내가 들어가 사니까 또 달라 보이는 거예요.
음, 그렇죠.
그것처럼 이거를 제가 지금 얘기해서 어떤 사람 공감하는데 이거를 경험하면 진짜 거절이 뭔지를 다시 사실 그 모든 그 부정적인 생각과 안 된다는 생각과 작은 생각과 고정관념과 그 고착되고 고립된 게 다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.
음, 음,
이거를 깨부시기 위해서 내 자신한테 투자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 내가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걸 내 고객한테 표현했다면 어때요?
음,
이런 식으로 표현 못한 사람보다 나를 선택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예요. 똑같이 보험 상품을 팔더라도.
음,
그러니까 내 자신한테 투자하면 그냥 내가 변해야 보험 상품은 그냥 공짜로 줄 수 있어요. 내 서비스를 돈을 지불하면. 내가 만약 1,000만 원짜리 서비스예요. 이 사람 돈 벌게 하는데 1,000만 원 지불하고 2천만 원 벌게 하고 1억을 벌게 하면 어때요? 순수익이 더 높아질 거 아니에요. 고객 입장에 내가 돈 벌게 할 수 있다면 만약에 안 되는 것도 있겠지만 그러면 이 사람 입장에 1,000만 원 투자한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근데 1,000만 원 투자하는데 그게 서비스 값이라는 거예요.
음,
무형 상품이잖아요. 내가 이 사람한테 개입해서 당신 마케팅 어떻게 하고 어떻게 비용 절감하고 어떻게 세금 절약하고 어떻게 뭐 이런 것들 다 예를 들면 프로세스를 다 해준다면.
네네네.
근데 내가 예를 들면 영양제 판매하는 사람이에요. 보험 판매하는 사람이 보험 겨우 뭐 한 1년에 해봤자 뭐 100만 원, 200만 원이겠죠. 영양제도 겨우 뭐 한번 팔아봤자 200만 원 패키지, 300만 원 패키지밖에 안 되겠죠.
네네네.
그걸 팔더라도 이 사람은 나한테 1,000만 원 서비스 비용을 투자했다면 그걸 그냥 공짜로 줘도 돼요. 선물로 풀어도 돼요.
음,
그럼 700만 원 어때요? 나는 순수익이 남는 거예요.
그렇죠.
근데 대부분 사람 어디에 집중하냐면 보험 상품에만 집중해요.
음,
영양제 자체만 집중해요. 그거를 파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고객들이 이걸 먹고 좋아졌어요. 그러면 굳이 한화생명에서 원래 샀는데 한화생명 안 하고 삼성생명에서 들 수도 있는 거예요. 이 보험사가 자체가 그냥 상품이 좋으면 다른 상품 갈아탈 수 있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냥 개나 소나 다 팔 수 있는 거예요. 쉽게 얘기하면. 근데 내가 만약 서비스 능력이 제대로 생기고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다면 고객들은 이 사람 판매하는 건 그냥 명분 삼아 지불하는 거지 진짜 이 사람을 원해서 사람들은 구매를 하는 거예요.
아, 음,
그러니까 그 레벨로 가야 내가 뭘 터치하든 다 금이 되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이 레벨이 아니면 내가 뭘 터치하든 다 똥이 되는 거예요.
음. 아, 이제 약간 정리를 할 수 있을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대표님께서 보셨을 때 이 거절이라는 게 결국 자산이 되는 거잖아요.
네. 음.
저 사람이 나를 거절했을 때 왜 거절했는지를 내 안에서 찾고 내가 이거를 개선해서 다음번에 지금은 no를 했지만 그 다음번에는 yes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절은 곧 자산이다.
네. 맞아요. 네.
이렇게 하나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, 또 다른 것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판매하려는 제품이 예를 들면 뭐 보험 200만 원, 뭐 영양제 300만 원이지만 이거는 그냥 표면적인 가격에 불과하고 내가 저 사람한테 제공할 수 있는 어떤 무형의 서비스나 이런 게 더 컸을 때 그 사람들이 구매를 한다.
네. 네.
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팔려는 요 상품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이거 플러스 우리가 그 사람한테 전달할 수 있는 어떤 뭐 유무형의 상품들이 더 있다를 저 사람한테 확신을 시켜주면 저 사람은 산다는 거죠.
네. 맞아요. 네.
이게 200만 원이든 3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.
네, 네. 네.
아, 그러니까 이게 마케터들 입장에서는 그냥 거절이 다 마주 당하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상처를 많이 받아요. 아, 왜 나한테 왜 나한테 마케팅 안 맡기지?
음, 음,
왜 나한테는 이런 뭐 왜 나를 선택하지 않지?
네,
결국 그게 데미지가 되고 상처가 되고 그래서 이제 뭐 한 달 만에 그만두시는 분도 있고 심지어는 하루 전하고도 그만두시는 분도 계시거든요.
맞아요.
근데 그거를 거절이 곧 자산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우리가 단순히 뭐 월에 100만 원 쓰세요 이렇게 얘기했다면 내가 뭐 지불은 100만 원 했지만 내가 당신한테 300만 원의 가치를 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영업을 하면 조금은 더 이제 클로징을 잘할 수 있다.
음, 네, 네,
뭐 이런 식으로 제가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.
네,
아, 이거는 사실 저뿐만 아니라 마케터들은 다 봐야 돼요. 이 영상을.
네, 네,
<laughs> 왜냐하면 전화하면 항상 같은 고민에 부딪히거든요. 오늘 전화를 80건을 했는데 한 건도 이제 저희는 메이드라고 하긴 하지만 클로징을 못했어요.
음,
그럼 결국에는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DB를 탓하기도 하고, 아, 오늘 뭔가 뭐 좀 날씨가 안 좋아서 뭐 이렇게 외부를 그렇게 하지만 결국에는 자기 자신한테 문제가 있음을 인정하고 내가 팔려는 제품보다 더 나은 서비스를 줄 수 있다는 확신을 본인도 가져야 되고 내가 지금 이 물건을 팔려는 저 사람한테도 줘야 이게 판매가 된다.
맞아요, 맞아요. 네, 네, 음, 맞아요. 네.
아.